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처럼 상대적인 박탈감은 오래된 현상입니다. 나는 신앙 안에서 살고자 노력하는데 교회 밖 사람들이 더 잘 될 때 신앙에 회의감이 찾아오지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성공했다는데 나는 다른 하나님을 믿고 있나 싶을 때도 있지요. 우스 땅 제일 가던 인생이 한순간 와르르 무너질 때 욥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소발의 이 차 권면이 끝나자마자 다시 욥이 변론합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재차 인과응보의 논리로 고난을 해석하려는 친구들에게 욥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네들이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하시게. 그 전에 제발 내 말에 한 번이라도 귀 좀 기울여 주시게. 경청은 소통의 기본입니다. 상대의 의견이 나와 다를지라도 마음으로 들어주고 대답할 때 대화가 더 풍성해지지요. 조롱할지라도 제발 내 말 좀 들어주오. 욥이 사정하는 것 보니 친구들이 욥이 말할 때마다 대놓고 무시했나 봅니다. 다른 곳을 응시하거나 자리를 비우고 계속 자기들끼리 대화하는 등 욥의 말에 집중하지 않았던 것 같네요. 적용 질문입니다. 상대와 대화를 할 때 내게도 스스로 고쳤으면 하는 잘못된 습관이 있나요? 욥은 친구들이 듣는 둥 마는 둥 하여도 재차 입을 열어 변론합니다. 칠 절입니다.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욥기서 이십 장에서 소발은 악인의 자랑은 잠깐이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라 하였잖아요. 욥을 악인에 빗대어 하는 말이었는데, 그런데 보세요. 우스 땅은 에서의 후손들이 기거하던 땅입니다. 예전에는 욥도 미처 보지 못했을 겁니다. 자신이 고난당하고 친구들이 비난하자 악인들의 잘 되는 것들이 그제서야 보이는 거네요. 에서의 후손들 얼마나 힘이 세고 기골이 장대했겠어요. 힘으로 모든 부와 권력을 누리는 자들이 욥에게 다시 새롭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친구들에게 반론을 제기합니다. 내가 악해서 고난당하는 거라 합시다. 그런데 저 악인들은 조상들로부터 대대로 왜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오? 적용 질문입니다. 세상에서 온갖 거짓과 죄를 행하면서도 잘 되는 사람들을 보며 하나님을 원망하신 적 있나요? 성경시대나 지금이나 악인들의 특징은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우리가 전도해봐서 알지요? 세상 사람들 좀처럼 복음을 받지 않으려 합니다. 더 많은 부와 힘을 가진 사람들일수록 하나님 없이도 잘 사니 그들에게 무슨 전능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인생 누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있겠습니까? 욥이 자기에게 임할 고난을 알았더라면 하나님께 사정했겠지요. 항상 우리는 지나고 나서 깨닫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인생에서 고난을 만난 후에야 하나님께 돌아오잖아요. 결국 우리 인생의 행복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도 욥처럼 인생의 여러 계절 앞에서도 끝까지 의인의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인생 내 것이라고 여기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때는 몰랐는데 항상 지나고 보면 깨닫는 것들이 있습니다. 불 가운데 걷는 것처럼 정말 힘들고 괴로웠는데 그래서 하나님을 많이 원망했잖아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 멀리서 삼자의 눈을 보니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괴롭고 아파서 하나님을 많이 원망했는데, 그런데 그때도 하나님은 내게 최선을 다해 주시고 계셨음을 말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걷는 길이 컴컴하고 무너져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위해 최선을 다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는 사실 교회 밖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신앙은 왜 그렇게 볼품없게 느껴지는지요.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그때나 지금이나 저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주님, 주님을 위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